오늘따라 사장님 생각이 많으신가 보네.
아, 예. 제가 워낙 기초없이 돈을 벌어서 가진 돈 홀랑 다 날렸습니다.
허무하죠?
예. 엄청나게 허무하네요.
이제 어떡하려고요?
뭐 이제 거지 됬으니까 뭐 다른 일을 알아봐야죠. 제가 이렇게 보여도 맨땅에 헤딩은 잘합니다.
그럼 저랑 동업 한번 해볼래요? 그간 지켜봤는데 아주 단단한분 같아요. 영주씨라면 마음이 잘 맞을 것 같아요.
아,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사실 제가 돈 좀 있다고 회장님한테 너무 건방지게 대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회장님 깍듯하게 제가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해봅시다.
네. 뭐 시키는 일 어떤 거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근데 회장님, 동업이라면 어떤 동업을 생각하시는 건지.
별일 아니에요. 영주씨 예전에 생활을 좀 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?
아, 맞습니다. 뭐 그냥 꼬챙이 하나 들고 와서 돈 안 갚는 놈들 있으면 이자까지 다 받아내고 뭐 그런 거 했습니다.
믿음직스럽네요.
누가 회장님 돈 떼먹고 안 갚고 있습니까?
<laughs> 그런 거 아닙니다. 제거를 좀 해줬으면 하는 사람이 있어요.
네? 제거라면...
죽여달라고.
아. <laughs>
장난 아니에요.